전형적인 막구조물 형태로 설치된 풋살 경기장입니다. 그 옆면은 이렇게 막을 걷어 올려 가지고, 여기 보십시오. 막을 걷어 올려 가지고 이렇게 메어 놨습니다. 여름에는 이렇게 양쪽 사방의 벽을 막을 걷어 올려 놨습니다. 그래서 시원합니다. 안에 들어와 보니. 그리고 이 경기장 규모는 약 340평 정도로 1100 해배 정도가 나옵니다. 그래서 위에는 전부 저희 136mm짜리 원형 파이프 각관을 원형 파이프를 써가지고 뼈대를 이뤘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 덮은 막은 PVDF 막으로서 불소 코팅된 PV 막으로서 수명이 한 10년 이상 갈 수 있는 막을 사용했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사방이 뚫려 있는 그 구조물은, 막구조물은 오늘 처음 접해보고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 풋살 경기장 같은 데는 여름에도 시원하고 그리고 야간에도 쓸 수 있게끔 옆을 열어놔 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. 충분히 저희는 이 정도의 그 시공은 할 수 있는 그런 그 시공 사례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